안녕하세요. 역사를 누리다입니다. 이번 편부터는 경기도 지역으로 인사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지역인 안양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안양시는 경기도 남부에 위치한 인구 약 54만 명의 자치시이며 2개 구 31개 행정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안양시는 북쪽으로 서울시 금천구와 관악구, 과천시와 접해 있습니다. 1914년 이전까지 만안구 박달동과 석수동은 시흥군, 만안구 안양동과 동안구는 과천군에 속했습니다. 1914년 부군면 통폐합으로 박달동이 시흥군 서면으로, 안양동과 동안구는 시흥군 서이면으로 통합됐습니다. 이후 1941년 서이면이 안양면으로 개칭됐는데 안양의 명칭은 고려 태조왕건이 세운 안양사에서 유래됐습니다. 1949년 안양면이 안양읍으로 승격되고 1973년 안양읍이 안양시로 승격됐습니다. 그리고 1992년 구제가 실시되어 만안구와 동안구를 설치하였습니다. 안양사는 만안구 석수동 안양박물관에 위치한 절터로 고려시대의 유적입니다. 900년경 고려를 건국한 왕건이 금주와 과주를 정벌하려고 삼성산으로 가던 중 구름이 오색으로 찬란한 모습을 보고 사람을 시켜 알아보라고 했습니다. 이때 구름 밑에서 능정이라는 노승이 내려와 그 자리에 사찰을 세우고 안양이라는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조선이 건국되면서 세종에서 중종 때 안양사를 중수하고자 했으나 신하들이 반대하여 결국 중수되지 못한 채로 얼마 안가 폐사되었고 16세기쯤에는 터만 남았다고 합니다. 이 절이 세월이 지남에 따라 1959년 이곳의 유일한 박사의 동생인 유특한이 설립한 유유제약의 전신인 유유산업의 안양공장이 들어섰습니다. 이 공장이 충청북도 제천시로 이전한 뒤 2006년 이곳을 박물관으로 리모델링하고자 하는 계획이 세워졌습니다. 처음에는 리모델링만 하려고 했지만 당시 인근 중초사지에 당간지주와 탑이 있는 것에 주목하여 발굴조사를 실시했고 강당터에서 안양사라 적힌 기와가 발견되어 고려시대의 절 안양사의 터로 밝혀졌다고 합니다. 공장의 입구 근처에는 신라시대의 절인 중초사의 탑과 당간지주가 남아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2013년에 조성계획이 전면 수정되고 안양사지를 보존하면서 2014년에 안양박물관으로 개관했습니다. 그리고 이 공장의 설계는 한국 건축계의 거장이자 국내 유일의 르꼬르비지에의 제자인 김중업의 작품으로 8.15 광복 전 1945년 시흥군 안양면에 있던 조선비행기 제작 주식회사에 근무하였다고 합니다.
안양시는 과거에 대표적인 공업도시였으나 땅값이 큰 폭으로 상승하면서 대다수의 공장이 땅과 공장을 팔고 근처 시화 및 반월공단 또는 지방으로 대거 이동했습니다. 과거 공장 부지에는 지식정보타운을 비롯한 업무시설 또는 상업시설로 채워졌습니다. 지금도 LS그룹의 LS타워가 호계동에 있어 LS엠트론, LS일렉트릭, LS전선 등 계열사 본사 상당수가 LS타워에 입주한 상태입니다. 안양시의 주요 상업지역으로 크게 세 곳이 있는데 안양 1번가, 범계역, 인덕원역이 있습니다. 첫 번째 안양 1번가는 만안구 안양동 안양역을 중심으로 조성된 전통 번화가입니다. 다음 범계역은 평촌 신도시가 개발되면서 대규모의 상권이 발전했습니다. 마지막 인덕원역은 과거 신성중학교가 있었기 때문에 영업 규제가 걸려있어 유흥업소들이 들어올 수 없었으나 신성중학교가 이전하면서 규제가 풀렸고 유흥업소가 생겨나면서 번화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안양시는 서울시 도시계획에 따라 인위적으로 개발된 광명시, 과천시와는 다르게 근대화와 수도권의 팽창에 따라 자생적으로 형성된 서울의 위성도시입니다. 남쪽 방향으로 열린 분지지형인데 북쪽에 관악산, 서쪽에 수리산, 동쪽에 청계산이 있습니다. 동안구 비상동에는 수도군단 사령부가 위치해 있고 만안구 박달동에는 국군정보사령부가 2010년대에 이전해왔습니다. 안양시의 하위 행정구역을 살펴보겠습니다. 안양시는 서쪽에는 만안구가 있으며 동안구라는 이름은 안양의 동쪽이라는 의미에서 지어졌습니다. 평촌 신도시가 생기고 난 후 만안구와 동안구로 분리됐고 동안구는 이후 관공서가 모두 이전하며 신시가지로 발돋움했습니다. 그럼 동안구를 법정동 중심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관양동입니다. 관양동은 관악산 남쪽 양지 바른 곳이라는 뜻의 관양국민학교가 들어서고 이후 1973년 안양시로 승격되면서 학교 이름에서 따와 관양동으로 개칭됐습니다. 관양동 행정동 중 인덕원동은 조선시대 내시들이 살던 곳이라고 합니다. 이들은 궁중을 출입하여 임금과 가까이 있는 신분으로 높은 관직을 역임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남에게 덕화를 베푸는 사람이 사는 곳이라는 의미로 인덕이라 칭했다가 공용여행자의 숙식을 제공하기 위하여 원을 설치하면서부터 인덕원이라고 불렸다가 임진왜란 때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부림동은 옛날부터 산림이 울창하고 인근의 다른 마을보다 부자가 많이 살고 있는 마을이라 하여 부림마을로 불리면서 비롯됐습니다. 관양동에는 1955년 창립한 호반건설그룹의 계열사인 대한전선 본사가 있습니다. 관양동 출신 인물로는 배우 김민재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비산동입니다. 비산동은 날미라는 이름에서 비롯되었다고 합니다. 날미는 날매의 다른 말로 한자 그대로 옮겨 비산이 되었는데 관악산에서 바라볼 때 새가 나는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평촌 신도시 생성 전에는 경기도 최고의 부촌이었지만 평촌 신도시가 생기면서 내리막을 탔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평촌 아파트들이 노후화되고 포화 상태에 이르자 대체지가 필요했고 그에 따라 기존 비산동 지역을 지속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한 2029년 수도권 전철 경강선이 이 동네를 지나는 게 확정되면서 철도교통망의 부족을 해결해줄 전망입니다. 비산동의 행정동 중 부흥동은 현재 비산 힐스테이트 아파트 부근에 부흥사라는 공장이 있었는데 그곳에 부흥아파트가 들어서면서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달안동은 비가 올 때 평지여서 비 피할 곳이 없어 달아나라고 하여 다라니 마을이라고 이름이 붙은 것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평촌동입니다. 평촌동의 이름은 넓은 벌판에 벌말이라고 한 자연마을에서 비롯되었다고 합니다. 조선시대 정조가 아버지 사도세자의 묘인 현륭원을 가기 위한 목적으로 학의천에 작은 다리가 지어졌고 벌말과 민백이 마을을 지나는 길에 통행량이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정조가 사도세자를 모함하여 죽음에 이르게 한 김상로의 형 김양로의 묘가 묻혀있던 삼남길 대신 안양천에 만안교를 건설하고 수원으로 향하는 새로운 길을 개축하면서 통행의 축이 안양동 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러한 현상은 일제에 의해 안양동 부근을 지나는 경부선 안양역이 개업하면서 더욱 가속화되었는데 이것은 현재의 동안양 지역이 일찍이 근대화를 이룰 수 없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산업화 시기 벌말의 깨끗한 수질을 가진 학의천을 바탕으로 오뚜기, 크라운제과 등의 다수의 공장들이 설립되기 시작했습니다. 평촌동의 행정동 중 평안동은 1993년 평촌신도시 개발이 끝나면서 평촌동의 평과 안양시 안을 조합하여 이루어진 이름입니다. 그리고 1994년에는 평안동의 남쪽을 분리하여 새로운 행정동인 귀인동이 만들어졌습니다. 귀인동의 이름은 조선시대 신분이나 지위가 높은 사람들이 한양으로 과거를 보러 가다 이 마을에 들러 머물다 가곤 해서 붙여졌다고 합니다. 평촌동 출신 인물로는 배우 이현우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호계동입니다. 호계동의 동명은 호랑이가 많이 나오는 계곡이었다 해서 범내라 불리던 것을 한자로 옮긴 데서 유래했습니다. 범계역의 범계와 같습니다. 호계동의 행정동에는 범계동과 신촌동이 있습니다. 호계동은 2003년 방영 드라마 반올림의 주요 촬영지였습니다. 호계동 출신 인물로는 스타크래프트 프로게이머 강민이 있습니다.
다음은 만안구를 살펴보겠습니다. 만안구는 조선 정조가 하사한 다리인 만안교로 만안구 석수동에 위치한 돌다리에서 유래했습니다. 안양의 서쪽으로 서안구가 검토되었으나 정조의 애민 및 효심을 기리기 위해 만안구로 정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동안구에 대응하여 만안구 지역을 서안양 내지는 서안으로 부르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럼 만안구도 법정동 중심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박달동입니다. 박달동이란 지명은 사방으로 막힘없이 서로 통하는 마을이란 뜻에서 유래하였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석수동입니다. 석수동은 과거 안양리에 있던 석수라는 이름의 자연부락에서 따왔다고 합니다. 석수동의 70%는 관악산을 끼고 있어서 개발 제한구역으로 설정되어 있으며 30%만 주거시설이 입주해 있습니다. 행정동 중 충훈동은 조선시대에 국가의 공훈이 많은 공신들에 관한 사무를 맡아보던 관청인 충훈부의 이름을 따왔습니다. 세 번째는 안양동입니다. 안양동은 안양의 중심지인 안양 1번가와 안양역 일대를 끼고 있으며 도심지의 주요 시설들이 전부 여기에 몰려 있습니다. 안양 1번가에는 조선 정조 때 지은 행궁인 안양행궁이 있었습니다. 안양동의 출신 인물로는 배우 차승원이 있습니다. 이번 편은 경기도 역사의 첫 번째 안양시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다음 편도 계속 이어서 경기도 둘러보기를 진행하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립니다.